오늘 18번째 유리병 속에 담아 띄우려는 이야기는 우리의 어머니들의 목소리입니다. 글을 몰라 이름 한 줄 써보지 못했던 세월, 서러운 마음을 꾹꾹 삼키며 자식들 뒷바라지에 한 생을 다 바치신 분들이 이제 비로소 삐뚤빼뚤한 연필을 쥐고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분들이 쓴 시는 사실 세상에서 가장 진실한 편지가 되었습니다. 70년 넘게 가슴속에만 담아두었던 말들이 글자가 되어 흘러나오고, 그 한 글자 한 글자가 우리에게 보내는 따뜻한 안부가 되었으니까요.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느린 편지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어떤 편지보다 간절하고 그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편지이기도 합니다. 눈물이 되어 또 웃음처럼 번져나오는 이분들의 글 속에는 고단했던 삶이 고요히 스며 있고, 뒤늦게 찾아온 봄날 같은 기쁨이 환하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흔살 1학년 시집에 담긴 5편의 편지 같은 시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마지막에는 이 소중한 시집을 엮어주신 시인 나태주님의 인사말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오늘 이 편지가 늦은 봄을 기다리는 누군가의 마음에 잔잔히 닿기를 바랍니다. 멧돼지 보낼게, 변대순. 오늘은 공부 시간에 문자 보내는 거를 배웠다. 아이고, 왜 이리 안 되는 거요? 안 돼, 하하하. 그래도 될 때꺼정 해야 된다고 하니 안 보이는 눈을 찡그려가며 아이고, 간신히 몇 자 적었네. 얘들아, 엄마가 멧돼지 보낼게. 얼른 받아봐. 아하하하. 메시지를 멧돼지라고 해서 우리는 그만 웃음보가 터졌다. 하하하, 하하하. 얘들아, 엄마가 다음에 또 멧돼지 보낼게. 하하하, 하하하.
나의 보물, 동백나무 한 그루. 조매철. 우리 집 앞마당에 동백나무 한 그루. 남편이 시장에서 사오신 동백나무. 심은 지 2년이 되던 해 먼 세상으로 가버렸다. 그 동백나무는 무럭무럭 잘 자랐고 그 이듬해로부터 해마다 꽃이 탐스럽게 피어 내가 아침마다 쓰다듬으며 칭찬도 했다. 지난 겨울이 얼마나 추웠는지 잎이 얼어버렸다. 그것을 본 내 마음은 남편을 두 번 잃은 것 같았다. 다음에 끝순에서 새싹이 돋아나 얼마나 반가웠는지 눈물이 났다. 남편이 선물한 나무 한 그루가 나에게는 아주 소중한 보물이다. 숨박꼭질. 정을순. 오만대에 한글이 다 숨었는 걸 80 넘어 알았다. 낫, 호미, 괭이 속에 기역, 기역, 기역. 부침개 접시에 이응, 이응, 이응. 달아놓은 곶감엔 히읗, 히읗, 히읗. 제 아무리 숨어봐라 인자는 다 보인다. 내 인생의 봄, 지정순. 여자는 글을 몰라도 되는 줄 알았다. 여자는 남편의 말에 복종만 하면 되는 줄 알았다. 여자는 애 키우고 밭 일구고 하루 종일 일만 하는 줄 알았다. 세월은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데 나는 매일매일 추운 겨울만 살았다. 내 눈이 밝아지고 내 손이 글을 쓰고 내 발이 한글 학교에 데려다주고 70이 넘어서야 나는 봄을 만났다. 영원히 봄하고만 놀고 싶다. 내 기분. 강달막. 이웃집 할망구가 가방 들고 학교 간다고 놀린다. 지는 이름도 못 쓰면서 나는 이름도 쓸 줄 알고 버스도 안 물어보고 탄다. 이 기분 니는 모르제?
우리나라엔 문맹자가 많지 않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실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숨어있는 문맹자가 제법 많았던 것입니다. 작년에 나이를 넘기고 노년에 이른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분들이 글을 처음 깨치고 그 기쁨을 표현한 시를 읽었습니다. 단순하고 소박하지만 감동의 폭은 대단했습니다. 눈부시다거나 그럴까? 가슴에서 고동소리가 들리는 듯하다고 그럴까? 그야말로 살아서 숨쉬는 글들이었습니다. 절대로 화려한 수사가 아닙니다. 진솔한 표현입니다. 그 글에는 인생에 대한 원망이나 한탄 대신 기쁨과 만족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야말로 놀라움입니다. 하나의 발견이기도 했습니다. 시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깨달음과 각성인데 바로 그것이 그분들 시에 있었습니다. 주로 제 나이쯤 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아, 나는 7살 때 한글을 읽는 아이가 되었는데 그분들은 내 나이가 되도록 글을 읽지 못하는 세상을 살았다니 미안하고도 민망하고 송구스러운 마음에 글을 읽으며 옷깃을 여몄습니다. 이 책은 나이 70이 넘으신 어른들이 쓴 시 100편을 모은 시집입니다. 그렇다면 7000년의 세월이 담긴 책이 되겠네요. 아, 세상에 이런 책이 어디 있을까요? 이야말로 인생 파노라마요. 시 작품의 현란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글을 깨쳐 마음의 어둠에서 벗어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다시는 어둠에 갇히지 말고 밝고 환한 세상을 살면서 마음속 느낌이며 생각을 자주 시로 표현해 보시지요. 어느 사이 한 분씩 이 땅에 참 좋은 시인으로 거듭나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2022년 여름 엮은이를 대표해 나태주 삼가 씁니다.
내 이름 잊은 채 그렇게 살아왔죠.
봄날 창밖의 손짓도 멀게만 보였죠. 한 글자 한 글자 아련한 꿈을 써내려가며 기억 저편에 나를 불러요. 아무도 몰랐던 나의 봄, 이제 시가 되어 인사해요. 늦었다 말하지 말아요. 나의 첫걸음이 그대를 향해 걸어요. 지금 여기. 천천히 읽는 세상, 설레는 이 발걸음, 봄으로 가득한 길, 아련한 꿈을 써내려가며 기억 저편에 나를 불러요. 아무도 몰랐던 나의 봄, 이제 시가 되어 인사해요. 늦었다 말하지 말아요. 나의 첫걸음이 그대를 향해 걸어요. 지금 여기. 고운 시에 담아 전해요. 봄이 불러준 내 이름, 봄이 그려준 그대.